자, 이번엔 article 테스트 데이터 말고 회원 테스트 데이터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article 컨트롤러에는 make test data라는 게 있습니다. 이거 복사해서 멤버한테도 한번 줘볼게요. 이렇게. 자, 그 다음 여기는 테스트를 위한 회원 데이터를 생성합니다 라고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자, 그리고 article에서는 게시물이라고 해줄게요. 자, 이제 여기도 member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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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dd 하고 여기도 멤버, 멤버, 멤버라고 하면 되겠죠. 1, 2, 3, util 여기까지 똑같고요. 다음 얘는 admin으로 할게요. Admin, admin 이름이죠. 관리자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얘를 복사해줄게요. 그리고 얘는 테스트 1, 얘는 테스트 2, 테스트 2. 테스트 말고 user라고 할까요? User 1. 이게 좀 더 현실성 있죠? User 2, user 1이죠. 죄송해요. 저도 헷갈리네요. 빨리빨리 하려고 하니까 이게 2, 2. 그 다음 user 1, user 2 라고 하겠습니다. 2, 3. 자, 그 다음 우리 테스트 여기서 실행하고 있죠? Article만 지금 실행하고 있는데 일단 멤버도 실행해줘야겠죠? 멤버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 자, 근데 이게 근데 여러분, 여기서 이렇게 만들어도 상관이 없긴 하거든요. 근데 딱 한 가지 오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멤버 하면 당연히 멤버 테스트 데이터 추가돼야 되고 article 하면 당연히 게시물 테스트 데이터 추가돼야 되는데 사실 이렇게만 보면 똑같죠? 이거 여기까지만 보면요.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이렇게 여러분이 보기에 되게 의미가 없는 행동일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보면은 최상위 클래스 있죠? 이거. 그래서 저는 이거를 자, 여기다도 이렇게 할 건데 무조건, 아, 물론 이건 지우고요. 이렇게. 자, 근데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걸 만드는 게 의미가 있을까요? 여기다? 어차피 만들었다 하더라도 자식이 여기서 또 만들고 있으니까 overriding 되잖아요. 그래서 큰 의미가 없습니다. 근데 제가 이렇게 한다고 해볼게요. 이렇게 한다고 하면 의미가 있을까요? 이것도 사실 의미 없어요. 근데 abstract는 뭐죠? 이거 abstract 붙이면 얘는 무슨 method가 되죠? 여러분, 이거 모르시면 안 되죠? 이거 추상 method 되죠? 추상 method는 무조건 자식 클래스가 구현해야 되죠. 그쵸? 근데 어때요? 지금 얘도 있고 얘도 있죠. 그럼 뭐가 달라지냐? 자, 이런 경우에는 이렇게 해주는 게 낫습니다. 근데 왜? 우리가 방금 제약사항 하나 만든 거예요. 만약에 앞으로 어떤 사람이 컨트롤러를 더 추가하려고 해요. 이렇게. 예를 들어 저는 이제 홈 컨트롤러를 한번 추가해 볼게요. article controller 대충 복사해서, 아니다, 멤버? 멤버가 더 적으려나? 좀 더 적은 걸 복사해서 컨트롤 V 하면요, 이렇게 뜨거든요. 여기서 제가 홈 컨트롤러라고 하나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그 다음 홈 컨트롤러 가서 뭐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자, 깔끔하게 이렇게만 보겠습니다. 근데 어때요? 지금 보시면 딱 나오고 있죠. 여기 must 이렇게.
Implement the. 그러니까 지금 뭐라고 하냐면 너 unimplemented method 하나 있다. 너 안 만든 거 하나 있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딱 나옵니다. 근데 이거 추가하면은 이렇게 만들어주죠. Do action과 make test data는요, 이제 C로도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다른 컨트롤을 만들 거다 할 때 이런 제약사항을 주고 싶으면은 그냥 여기 가서 이렇게 해주는 게 나쁘지는 않습니다. 아무튼 홈 컨트롤러는 그냥 예를 들어서 만든 거고 지울게요. 헷갈리니까. 자, 일단 계속 해볼게요. 자, 회원이 일단 만들었죠? 실행해 보겠습니다. 멤버 로그인 해서 admin admin 성공됐죠? 다음 멤버 로그인 user 1 user 1 이것도 성공됐습니다. 자, 생각보다 간단하죠? 여기서 한 거는 뭐 굳이 따지자면 이게 있는 게 제약사항을 걸어줘서 다른 컨트롤을 만들 때 뭔가 이거는 내가 무조건 두 개는 구현해야 된다. 이거 까먹고 안 넣을 수도 있잖아요. 그럴 때 제약사항을 걸어두는 게 나쁘지 않다 정도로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프로그램 테스트 회원 3명 생성.